우리 건강검진 하는 것처럼 컴퓨터도 건강검진이 필요해요. 우리 집 컴퓨터 정기 점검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릴 테니 엄마 아빠가 직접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네미입니다. 참 이상합니다. 우리 집 컴퓨터만 늘 느려요. 그죠? 컴퓨터도 정기 점검이 필요해요. 쓸데없는 찌꺼기는 좀 버려주고 옛날 기록들도 좀 지워주고 하는 그런 정리를 종종 해주시면 좋아요. 오늘은 우리 집 컴퓨터 정기 점검 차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 전에 엄마 내가 알려줄게 채널에서는 부모님들께 복잡하고 긴 상식들을 간단하고 쉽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오늘 두 가지를 진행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업데이트. 엄마 왜 우리 스마트폰에서 항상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세요 라는 거 뜨잖아요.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기기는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업데이트는 말 그대로 지금 버전을 다음 버전으로, 더 나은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예요. 버그나 에러 같은 걸 고쳐주기도 하고요. 속도를 더 높여주기도 해요. 아, 모든 기기는 종종 업데이트를 해줘야 하는구나. 우리 집 컴퓨터도 종종 업데이트를 해줘야 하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 청소 및 정리입니다. 우리 컴퓨터를 사용을 하다 보면 찌꺼기가 생겨요. 옛날 기록들일 수도 있고요. 쓸데없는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는 등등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컴퓨터 여기저기에 찌꺼기들이 저장이 되고 있어요. 이 찌꺼기들 때문에 컴퓨터 용량도 줄어들고 컴퓨터 속도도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의 이 찌꺼기 정리도 종종 해주시면 좋아요. 컴퓨터 정리는 CCleaner라는 걸 설치해서 진행할 거고요. 이 프로그램은 무료고요. 사용도 굉장히 쉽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진행을 할게요. 일단 우리 업데이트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컴퓨터에서 시작 버튼 눌러주시고요. 피씨 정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피씨 정보 또는 컴퓨터 정보가 보이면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 컴퓨터에 대한 정보가 떠요. 사양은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이 컴퓨터 기계 자체에 관한 사양, 그리고 이 컴퓨터 안에 깔려있는 윈도우에 관련된 사양. 우리는 윈도우를 업데이트 해줄 거예요. 일단 제 컴퓨터에는 현재 윈도우 텐이 깔려 있네요. 여기 밑에 윈도우 버전 업그레이드 버튼 보이시죠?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럼 뭐 이렇게 뭐라고 뭐라고 뜨는데 저희는 옆에 있는 윈도우 업데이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럼 저절로 업데이트를 확인하다가 짠 하고 사용 가능한 업데이트 있음이라고 떠요. 현재 이 컴퓨터에서 업데이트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어, 나는 이렇게 똑같이 안 떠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컴퓨터마다 다르게 보일 수도 있어요. 제 컴퓨터는 지금 이 화면에서 저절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엄마는 업데이트 버튼이 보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직접 찬찬히 살펴보세요. 업데이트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업데이트가 끝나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하라고 버튼이 떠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컴퓨터를 재부팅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자, 우리 컴퓨터 켜면 이런 화면이 제일 먼저 보이잖아요. 이 화면을 바탕화면이라고 불러요. 바탕화면은 많이 쓰는 단어기 때문에 알아놓으시면 좋아요. 어쨌든 이 바탕화면이 보이시면 시작 버튼에서 이번에는 업데이트를 검색해 볼게요. 업데이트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화면이 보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현재 최신 상태입니다 라고 떠요. 아까 분명히 여기에서 업데이트 해야 되는 목록이 줄줄 적혀 있었는데 지금은 안 보여요. 업데이트가 성공했다는 얘기예요. 다음으로 이 단계 컴퓨터 정리로 들어갈게요. 자, 인터넷에서 ccleaner 점 컴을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웹사이트가 뜹니다. 혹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하기가 뜨시면 이거 클릭하셔서 한국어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어, 한국어가 안 뜬다 하셔도 괜찮아요. 초록색 다운로드 버튼 누를게요. 여기 밑에 버튼 다시 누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이 나와요. 저희는 무료 버전 사용할 거예요. 화면 맨 밑으로 내려서 다운로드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맨 밑에 이렇게 실행 파일이 다운로드 되고 있어요. 다운로드 다 되면 클릭. CCleaner를 설치하겠습니다. 설치 버튼, 그리고 동의 버튼 클릭. CCleaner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열기 누를게요. 혹시 영어로 뜨신다면 옵션에 들어가서 언어를 바꾸실 수 있습니다. 맨 위 상태 확인 메뉴에서 무슨 작업을 할 건지 보여줘요. 계속 다음 누르겠습니다. 헬스 체크 시작. 이 프로그램들을 끄라고 하니까 종료 및 분석 누를게요. 피씨 상태를 확인 중. 그리고 이 컴퓨터에서 찌꺼기를 이만큼 찾았습니다 하고 떠요. 해결하기 버튼 누를게요.
아까 그 찌꺼기들 제거했다고 뜨고요. 뭐가 엄청 삭제가 많이 됐네요. 다시 시작 한 번 더 눌러보시면 이번에는 건너뛰기 누르겠습니다. 피씨 상태를 확인했더니 아까랑 달리 찌꺼기가 영 개로 나와요. 수고하셨습니다. 컴퓨터 정리까지 잘 끝내셨습니다. 이렇게 바탕화면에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CCleaner 종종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 집 컴퓨터 건강검진 한번 쫙 해줬습니다. 깨끗해진 컴퓨터가 엄마 아빠한테 되게 고마워할 거예요. 컴퓨터를 이렇게 업데이트도 해주고 정리도 해주셨으니 지금 이 컴퓨터의 원래 사양을 아주 최대치로 발휘를 할 거예요. 어, 나는 이렇게 해도 컴퓨터가 아직도 느려 하시는 분들은 컴퓨터가 좀 많이 오래됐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아무리 컴퓨터를 업데이트를 시켜주고 아무리 컴퓨터 정리를 해줘도 컴퓨터 자체가 오래된 거는 우리가 뭐 어떻게 바꿀 수 있지 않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번에 궁금한 거 가지고 또 올게요. 안녕! 엄마 내가 알려줄게 채널에서는 부모님들께 복잡하고 긴 상식들을 간단하고 쉽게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